오늘은 팡라오 섬에서 두 번째 묵은 숙소인 문풀 호스텔에 대해서 어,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이곳은 알로나 비치와 아주 근접해 있고 어, 이 층 전체를 쓰는 호스텔입니다. 가격은 에어컨 방이 오백 페소고 아, 조식을 포함합니다. 조식도 괜찮습니다. 에어컨 룸이지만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는 청소 겸, 어, 손님 받는 시간이어서 에어컨이 꺼집니다. 그러니까 요 시간대 외에는 상시 에어컨이 돌아가고 그 에어컨을 끄는 열 시에서 두 시 시간대에도 아주 더운 경우에 요청을 하면 좀 켜줍니다. 대개는 도미토리 룸들이 욕실과, 아, 그러니까 샤워실과 화장실을 같이 안에 만들어 놓는데 이곳은 샤워실 따로, 어, 화장실 따로 해놔서 아주 괜찮습니다. 그리고 남녀 구분되어 있고 충분히 이, 공간이 있습니다. 욕실 남녀 공이 한 네 개 정도, 화장실 세 개 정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곳은, 어, 공용 공간인데 상당히 공간이 넓고 여러 가지 그 편의 시설이 있습니다. 냉장고도 사용할 수 있고 간단하게 뭐 음식도 밖에서 사 갖고 들어와도 되고 아니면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건 만들어도 먹어, 만들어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딱 한 가지 아쉬운 것은 와이파이가 너무 느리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주 끊기고 그 한 가지 외에는 아주 좋습니다. 그 알로나 비치하고도 가깝고 인근 식당가, 상점가, 뭐 편의시설이 아주 가까워 아주 편리한 위치입니다. 지금 영상은, 어, 현지인 상대로 파는 현지인 음식 파는 식당인데요. 맛도 좋고 가격도 좋습니다. 보통 밥이 이십 페소, 그 외에 반찬들이 사십에서 육십, 칠십 페소씩 합니다. 지금 각 보이는 것은, 어, 백십 페소입니다. 다 해서요. 하루에 한 세, 네 가지 정도, 어, 한국으로 치면 반찬 같은 걸 놓고 파는데, 어, 현지식이고, 어, 위생 상태도 좋고, 어, 가격도 싸고 맛있습니다. 지금 가지구이도 사십 페소, 요 야채 볶음도 사십 페소, 옆에 춘권 같이 생긴 거는 두 개에 십오 페소입니다.
하여튼 가격대는 밥하고 반찬에서 대체적으로 반찬 한 가지 한다라면은 육십에서 이제 반찬이 얹어지면 이제 뭐 한 사십 페소에서 한 팔십 페소 더 플러스 되는 가격입니다. 어, 개인적으로 제 입맛에는 아주 맛있고 현지 음식을 매일 다르게 겪을 수 있어 좋았습니다. 이렇게 식사를 하고 숙소도 정해놓고 알로나 비치에 나와서 내일 발리카삭 투어를 신청했습니다. 그 여행사들에서는 보통 천삼백 페소라고 가격을 명시해 놓고 이제 흥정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쪽 알로나 비치에 많은 현지인들이 여행 상품을 파는 현지인들이 많은데 그 중에 한 아저씨한테 구백 페소에 예, 발리카삭 투어를 신청했습니다. 그 안에 이제 돌고래 watching하는 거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발리카삭 섬에 가서 어, 거북이하고 산호 가든 보는 두 가지가 이제 들어간 겁니다. 참 운이 없게도 이번에 버진 아일랜드가 폐쇄되어서 어떠한 이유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한국 뉴스도 보고 했지만 하여튼 제가 도착한 그 다음날 이후로 폐쇄, 잠정 폐쇄됐다고 합니다. 뭐 한편으로 보면 일정 기간 그 폐쇄하는 기간 중에 하나라고도 하고요. 아니면 한국 뉴스에서 나온 그 이유 때문에 폐쇄됐다는 말도 있고, 하여튼 운 없게 버진 아일랜드는 갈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장소는 알로나 비치를 내려왔을 때 오른쪽 방향과 왼쪽 방향으로 그 알로나 비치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내려왔을 때 에, 오른쪽 방향 끝으로 가면 이렇게 그 바위 사이로 또, 어, 이렇게 길이 나 있어서 한번 둘러보았는데, 에, 나름 경치가 괜찮았고, 그 저녁에 혹시 이쪽으로 오면 노을을 보지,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알로나 비치 오른쪽 끝입니다. 왼쪽 끝은, 어, 어떤 리조트가 있는 지점에, 그러니까 헤-, 헤난 리조트 지나서 다른 리조트 있는 그 어떤 약간의 절벽, 거기까지가 이제 이 알로나 비치의 끝입니다.
저녁이나 아침에 해가 뜨기 전 또는 이제 해지기 전 선선할 때 알로나 비치를 어, 달리는 것도 달리고 이제 운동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매일 저녁 무렵쯤에 가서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앉아 있는 곳은 알로나 비치에 있는 트루디스, 트루디스라는 현지 레스토랑입니다. 아, 저녁 되면 뭐 나도 모르게 <laughs> 가서 앉아 있게 되는 그런 장소입니다. 맥주와 간단한 안주를 시켜놓고 하루 일과도 머릿속으로 정리를 하고 내일 일과도 생각해 보고 또 지나가는 사람 구경도 하고 어, 뭐 그러는 장소입니다. 한마디로 그냥 저녁 시간을 보내는 장소입니다. 그냥 파도 소리, 그리고 바람 소리, 그리고 그 투어 갔다가 오는 사람들 어, 내리는 모습들, 그리고 강아지들, 지나가는 여행객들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쳐다보는 저만의 에, 저녁 휴식 공간입니다. 지금 보이는 애기는 그 이런 애기들이 많습니다. 아, 지금 보이는 소년은 어, 이 알로나 비치에 좀 많은 소년 중에 하나인데, 요, 요런 소년과 소녀, 그 애기들이 그 다니면서 기타를, 조그만 기타를 치면서 노래를 부르고 손님들한테 팁을 받는 아이들입니다. 뒷모습이 좀 애잔하죠. 지금 같은 경우에 보트 타고 오는 두 사람은 개인, 개인 프라이빗으로 해서 아마 보트를 전체를 빌려서 투어를 갔다 오는 모양입니다. 이렇게 저녁에 간단하게 생선이나 뭐 돼지나 치킨, 바베큐 하나 시켜놓고 맥자, 맥주 한잔 하기에 에, 그나마 알로나 비치 중에선 부담 없고 괜찮은 장소입니다. 위치는 가운데 정도 위치해 있습니다.
이것은 한국의 그 삼겹살을 여기식으로 양념을 해서 재운 거를 바베큐를 한 건데 아주 짭조름하니 맥주 안주는 딱입니다. 이 강아지는 어, 식당의 강아지 같은데 어, 그 여자친구 강아지도 같이 있습니다. 그런데 상당히 영리합니다.
Don't touch me again, okay?
첫째 날은 몰라, 몰랐는데 둘째 날 이제 고기 안주를 시켜놓고 가만히 있는데 어, 평상시처럼 이제 맥주 한잔 마시고 바다멍을 때리고 있는데 갑자기 이 제 무릎 위로 이놈이 손을 턱 얹으더니 쳐다보는 겁니다.
Okay?
어떤 뜻인지는 뭐 분명한 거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한 절음 건네고 좀 있다 보니까 이 이놈 여자친구가 또 와서 제 무릎 위에 발을 턱 올려놓고 쳐다만 봅니다. 뭐 또 같은 의미겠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또 한 조각을 뺏겼습니다.
You sure? Vegetable is delicious.
저렇게 쳐다보지 말라고 몇 번을 말하고 발을 올려놓지 말라고 몇 번을 말했는데도 둘이서 번갈아 가면서 <laughs> 계속 무릎 위에다 발 올려놓고 그래서 안주를 좀 많이 뺏겼어요.
Please don't touch me. You also don't touch me.
이제 아무리 시도해도 안주를 안 주니까 이제 돌아섭니다. 아무튼 이곳은 하루 일과를 마치고 하루 여행을 마치고 맥주 한 잔과 간단한 안주로 어 그냥 멍하니 있기 아주 편안한 장소입니다.